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안교교과방송 개인 말씀 묵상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과가 이번 교과의 마지막 과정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심령이 오직 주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을 깨우치고 지혜를 얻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제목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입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총주제로 진행되어 온 이번 교과의 마지막 주제가 되겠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한마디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아는 것처럼 엘렌 화이트이 지은 대쟁투 총서의 첫 번째 책 부조와 선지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문장으로 시작하고, 그리고 맨 마지막 책인 각 시대의 대쟁투의 맨 마지막 문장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시다입니다. 대쟁투 총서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로 시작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로 끝나는 것입니다. 문학적인 기법으로 하자면 인클루시어라고 부르죠. 한국말로는 수미상관법이라고 합니다. 대쟁투 총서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시작부터 끝까지 그리고 기독교 역사를 아우르는 구속의 이야기를 적고 있는데, 그 관통에서 흐르는 주제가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것, 우리가 구원받고 신앙생활하면서 매일같이 우리 마음에 되새기어지는 것, 그것이 다름 아닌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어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이번 교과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전보다 더 강렬하게 느끼셨는지 제가 묻고 싶습니다. 먼저 이번 과의 기억절을 보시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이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입니다. 미국에 처음 이민 왔을 때 살림살이도 변변찮고 가구도 없어서 어려웠던 그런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은 있는 일입니다. 저도 그때 주변의 여러 지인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냥 받는 것이 익숙치 않아서 곤란해하면 우리가 듣게 되는 말이 있죠. 다들 이렇게 도움을 주고받고 사는 거라고. 자신들도 처음에 이런 도움을 받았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도움을 주면 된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민사회에서 상식 같은 이야기이지만 우리들이 늘 그렇게는 실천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번 과의 기역자리 강조하고 있는 것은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빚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빚을 갚는 심정으로 서로에게 사랑을 베풀라는 그런 말씀이죠. 외국의 어느 작은 시골 교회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교회 책임 있는 지도자 한 사람이 인터넷 음란물을 수집하고 아내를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어 조사까지 받은 사건으로 물의가 생겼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다 아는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후에 이 교회 직원회를 통해서 이 문제를 다루게 되었는데 그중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을 징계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징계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사자는 자신은 하나님께 참회했으니까 교회 지도자로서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었고, 또 더 심각한 문제는 그가 여전히 그 잘못된 습관을 버리지 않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상황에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랑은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자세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대할 때는 더욱 그런 것입니다. 이 사랑의 핵심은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여전히 돌이키지 않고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그 잘못을 행하는 것을 계속 묵인해 주는 것이 과연 사랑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예, 하나님은 사랑의 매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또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매를 드는 일이 오늘날 교육 현장에서는 정말 큰일 날 일이 되어버렸지만 사랑의 징계는 여전히 필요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잘못을 오냐오냐 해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처벌을 해서라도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정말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인데 어떻게 율법과 사랑이 관계없다고 하겠습니까? 사랑과 율법을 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사랑과 율법이 함께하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율법의 제정자이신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법은 사랑의 법이 맞는 것입니다. 엘렌 화잇이 말했듯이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의 사본입니다. 일요일 소지의 제목은 사랑의 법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추상적인 원칙이 아닙니다. 율법은 우리의 번영을 위해서 주신 실제적인 명령과 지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의 관계가 어떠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십계명에서 분명하게 드러나죠. 십계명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지배하는 사랑의 원칙입니다. 그 기본 원칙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이미 존재했습니다. 창조 때 제정되었던 안식일 제도와 가정제도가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개신교 일각에서 십계명은 모세 때 와서야 주어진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이해입니다. 그럼 모세 이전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도덕법이 없었다는 말입니까? 살인이나 절도나 간음에 관한 법률은 하무라비 법전 같은 사회법을 따르고 있다가 모세 때 십계명이 반포되고 나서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날 우리가 아는 도덕법을 가지게 되었다는 말입니까? 십계명이 과연 하무라비 법전에서 차용해온 그런 법일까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만나서 그 아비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분명히 모세 이전에 아브라함 시대에 이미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순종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문법은 아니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미 이방인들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도덕적 기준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래서 일반 도덕법을 포함해서 안식일도 지켰고 십일조도 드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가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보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개신교 내에서 모세 때 와서야 십계명이 주어졌다고 주장하는 그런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 하면 안식일 때문입니다. 안식일은 창조주일에 나오고 그리고 모세 때까지는 나오지 않으니까 안식일은 모세 때 와서야 지켜진 것이라는 그런 논리를 펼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창조주일 이후부터 시내산까지 안식일에 관한 언급이 없다고 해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가 될 수 있죠. 너무나 명백하게 지켜졌기에 다시 언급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서 침묵의 논증이라고 부릅니다. 안식일을 부정하려면 다른 도덕률의 존재도 함께 부정해야만 그것이 가능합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율법뿐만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함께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십계명을 선포하시고 돌비에 새기신 일, 그러니까 그것을 성문화하신 것은 이스라엘과의 언약 관계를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시고 그 다음에 십계명을 기록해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일 뿐만 아니라 또 그, 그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이루시는 그런 일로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면 그것은 많은 혜택을 얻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율법은 언제나 십계명을 포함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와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의 번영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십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부터 십칠 절에 나옵니다. 이 내용은 다 아는 내용이라서 제가 읽지는 않습니다. 십계명을 크게 두 부분으로 우리가 나누는데, 처음 네 계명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나머지 여섯 계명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하나님의 율법의 원칙으로 항상 그렇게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율법의 이 두 기둥은 예수님께서 가장 큰 두 계명을 말씀하실 때도 나오죠. 네 마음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하셨을 때 율법을 이렇게 분명하게 두 부분으로 요약하신 것입니다. 십계명은 우리의 유익과 행복을 증진하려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처음 네 계명은 우리가 온 존재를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고, 나머지 여섯 계명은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예수님은 이 두 가지 위대한 사랑의 계명이 율법에 포함되어 있는 기본 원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러한 율법의 원칙을 너무나 분명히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너무나 명쾌한 말씀이죠. 십계명 후반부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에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율법을 단 두 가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한 것이 오늘날에도 유효하다면 십계명 첫 번째 전반부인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도 오늘날 여전히 유효하다고 우리는 말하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을 보시겠습니다. 십계명은 사랑의 원칙. 이 두 계명이 다 사랑의 원칙의 표현이다. 둘째 계명을 범하면서 첫째 계명을 지킬 수 없으며 첫째 부분을 범하면서 둘째 부분을 지킬 수 없다. 하나님께서 마음의 보좌에 바른 자리를 차지하고 계실 때 우리 이웃에게도 바른 자리를 줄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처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할 때만 우리 이웃을 공평하게 사랑할 수 있다. 시대의 소망 육백칠 쪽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율법, 이웃에 대한 율법, 이 둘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사랑을 실천하는 매우 실제적인 그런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해서 사랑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며 살 수 있는지 분명한 방법을 십계명을 통하여 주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늘 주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